십육 퍼센트? 오늘은 쓰레기 줍는 날 플로깅 모임이 있어서 왔어요. 경찰서? 여기 방범대 분들이랑 뭐 같이 연계해서 쓰레기 줍기 한다는데 약속이 있어서 아침 일찍 움직이니까 좋긴 하지만 좀 피곤하네. 그래도 잠은 잘 만큼 잔 것 같아요. 아, 어제는 아, 그러니까 어제 산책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아, 제가 좀 뻘짓 하다가, 아, 뭐 아지트 갔다가 뭐 쓰레기 좀 줍다가 뭐 이러다가 이제 늦게 들어갔는데, 부모님이 문을 잠그고 잤고 제가 열쇠를 안 들고 나갔고, 우리 집은 자동 열쇠가 아니라서 그래서 음, 집에 못 들어갔죠. 부모님이 아주 숙면을 취하시더라고요. 아씨, 부모님이 숙면을 취한 거는 기분이 좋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배를 두 번이나 눌렀는데 못 일어날 정도로 계속 눌러도 됐을 수도 있겠지만, 그 아지트 옆에 할머니가 건물 주인인 곳에 침대를 갖다 놨어요. 일 층 상가랄까? 아, 왜 거기서 자면 될 줄 알고 갔는데, 와, 아, 제가 민감하게 민감한가 보더라고요. 잠을 못 잤어요. 음, 일어나니까 어, 네 시였나? 아, 이대로는 도, 도저히 못 잔다. 그리고 아버지가 좀 일찍 일어나실 때도 있거든요. 아, 일찍 주무시기도 하니까. 그래서 네 시쯤 됐으니까 한번 집에 가보려고. 집에 갔는데 마침 아버지께서 문을 열어주셨죠. 그리고 들어와서 대충 하고 빨리 잤습니다. 그리고 일어난 다음에 바로 지금 자전거 타고 신평동으로. 원래 달려서 오고 싶었는데 그럴 만한 시간 여유가 안 됐어요. 열 시까지 모임이라서 지금 열 시 거의 다 됐네요. 장소가 여기가 맞나? 아씨.
와이파이도 안 되네. 어제 재밌었던 게 이제 내가 백수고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집에 잘 집이 없어진 셈이지. 하, 그러면은 이제 집도 절도 없이 이제 나가야 되는데, 와, 어젠 좀 춥더라고요. 옷도 얇게 입었고. 그래서 아, 길에서 잘 순 없고, 그 할머니 건물이나 아지트가 없으면은 저는 아마 길에서 잤어야 되겠죠? 길에서 잘 수 있을 만한 체력을 좀 키우던가. 음, 그게 최고네. 길에서도 잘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최고인데. 자급자족. 제가 항상 생각하는 자급자족을 어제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하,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자립이 아니죠. 자립을 해야 돼. 자립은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다가. 그리고 아, 들었던 생각이 어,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아, 졸려. 오늘은 독서 모임 갔다가 어? 내 좋아하는 분 왔다. 반가. 오늘 오전에 쓰레기 줍기 플로깅 모임을 끝내고 독서 모임에 가려고 카풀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 쓰레기 줍기 모임은 음, 좋기도 하고 그냥 그렇기도 하고 그랬어요. 우선은 방범대 대장님도 끼시고 했는데 방범대랑 연계해서 하니까 뭔가 이렇게 형식적인 절차들 같은 거, 그리고 어떤 사회적 연대? 나중에 뭐 애들도 모으고 시민들도 모아서 같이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저랑은 좀 안 맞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런데 보면은 이렇게 길이 있잖아요. 이 길에 있는 담배꽁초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상가 근처에는. 근데 저는 그런 거 줍는 것보다 그 약간 방치된 시민들에게나 어, 청소부에게나 방치되어 있는 공간, 거기를 좀 청소하고 싶었는데 재밌게 열심히 하고 있었던 나에게 이제 형식적인 이제 흐름을 이제 가게 만들어 버리는 식으로. 그러니까 그 길을 줍는 것보다 거기다 시간을 쓰고 그냥 바로 돌아가면 좋은데, 돌아다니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뭔가 이렇게 캠페인처럼 보여주는 역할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런 거 보면서 그렇게 알, 알리는 효과도 좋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중요한 걸 못했다는 느낌? 그래도 날씨는 좋았고 함께했던 사람들이 좋았고 운동도 해서 좋았고 몸을 움직이니까 그 덕분에 아침부터 움직였죠. 지금도 또 사람들 만나려고 움직이는 중이지만 제 할 일은 또 하나도 못한다는 거죠. 방치된 일들이 많습니다. 방치된 일들이 없어지게 내 일이란 거를 다 없앨, 없앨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내 일이란 건 옆에 할머니, 그러니까 지하, 지하 공간 두 군데에다가 어, 안 쓰는 물건들을 모아놓고 버려지게 될 물건들을 모아놓고 이제 분리해서 쓸 건 쓰고 줄 건 주고 팔 건 팔고 버릴 건 버리고 또 분리 배출할 건 분리 배출하고, 이게 저의 가장 큰 일이거든요. 이 일을 없애버려야 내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가는 책 모임의 책은, 선정도서는 이방인인데요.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죽는다는 것, 거기에 뭔가 생각해 볼 게 많은 책이에요. 아니야, 생각해 볼 게 많진 않아. 왜냐면은 제가 그렇게 생각할 수준은 안 되니까. 그냥 어떤 울림을 던져주는 책이고, 가기 전에, 가는 길에 아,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오늘 독서 모임은 석적에 카페가 있는데 케렌시아라고, 하... 거기서 한 세 명? 많으면 네 명? 거기 카페 주인님도 독서 모임 관심 있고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이라 뭐 시간이 되면 함께 할 수도 있겠네요. 아, 지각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안 와? 아, 내가 아까 영상을 켜고 말하려다가 안 했던 것 같아서, 아, 어제 제가 집에서 잠을 못 자게 됐고, 어, 진정한 거지가 되었던 잠깐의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갈 집이 없고, 당연히 수중에 돈도 없고, 입고 있는 옷은 아, 어제 춥더라고요. 추웠고. 그래서 제가 가서 잘 만한 데는 이제 아지트거나, 그러니까 아지트 지하 공간? 거기거나, 이제 할머니가 이제 일 층에 빈 공간. 나중에 또 해야 되겠네.
뭐 그때 저희 애도 왔었는데 한 번 오셨대요. 그분이랑 두 분이랑 다른 남자분이랑 여자분이랑.
오늘 쓰레기 줍기 모임하고 좋으신 분이 저한테 아까 먹을 거 나눔해 준 거. 그래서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치킨집에 들고 왔어요. 친구네 치킨집. 보통 치킨집은 이렇게 깨끗하지 않답니다. 아주 깨끗한 치킨집 주방이라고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집에서 가져온 치즈볼 여기 튀겨 먹으려고. 그리고 순대도 튀겨 먹을 거예요. 어우씨, 물 차갑다. 물을 좀.